PoE 짤티 PoE 짤티 PoE 짤티.
PoE 짤팁, PoE 짤팁. 예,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요 스킬군 jewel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사실상 나온 지는 좀 오래된 개념이고 그렇게 복잡하진 않는데 의외로 요걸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요걸 거래소에서 검색하는 법을 모르시거나 아니면 사용하는 방법 자체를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있으셔서 요걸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는 내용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을 쭉 들으시면 스킬군 jewel의 기초적인 내용은 당연히 쭉 이해하실 수 있고 요걸 좀 쉽게 구매하시거나 가격을 확인하거나 뭐 하는 것들도 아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쭉 설명을 드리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요 종류 세 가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스킬군 jewel은 이렇게 대형, 중형, 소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요거에 대한 뭐 사용은 대부분 해보셨을 거니까 아실 텐데 요 패시브 숫자에 대해서 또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초보분들은 제가 어떤 대형 jewel 아니면 중형 jewel 그런 것들을 사용하라고 했을 때 보통은 여덟 개짜리를 사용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홉 개, 열 개짜리를 사용하면서 패시브를 낭비한다든지 아니면 원하는 그런 뭐라고 하죠? 조건이 맞춰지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요 패시브 숫자에 대해서 좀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대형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가 여덟 개에서 열두 개까지 붙습니다. 중형은 네 개에서 여섯 개, 소형은 두 개에서 세 개가 붙습니다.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패시브 스킬 여덟 개 추가라고 돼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스킬 열두 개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어, jewel에 따라서 숫자가 다르고 요 중형 jewel도 지금 여섯 개라고 돼 있는데 네 개, 다섯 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소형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스킬 두 개 추가, 세 개 추가 이렇게 종류가 있고요. 근데 요런 것들이 실제로 어떤 것들이 주로 사용되냐면 대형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여덟 개짜리 지금 보시는 요런 것들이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패시브 스킬 아홉 개 추가, 열 개 추가 이렇게 숫자가 늘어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여덟 개짜리인데 만약에 아홉 개, 열 개가 된다고 하면 여기에 노드가 하나씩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를 찍어주기 위해서 가야 되는 이 숫자가 더 늘어나다 보니까 패시브 낭비가 일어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여덟 개짜리를 사용하시고요. 예외적으로 열두 개짜리도 사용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 많이 모르시는 내용 중 하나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덟 개짜리가 돈이 된다라는 것까지는 또 알고 계시는데 열두 개짜리도 돈이 된다라는 거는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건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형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스킬 네 개, 다섯 개 둘 다 거의 동일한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은 차이가 있지만 보통은 네 개, 다섯 개짜리 사용을 하고요. 제가 쓰고 있는 거 예를 들어보자면 요게 네 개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요게 다섯 개짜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네 개짜리나 다섯 개짜리나 이 옵션을 두 개를 사용할 때는 동일한 효과입니다. 왜냐면 요걸 하나를 빼고 이렇게 돌려서 찍어버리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중형 스킬군 주얼에서 옵션을 한 개만 쓰는 경우들이 발생을 한다면 네 개짜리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여기를 비워, 비워놓고 찍을 수 있지만, 만약에 다섯 개짜리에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요쪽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통 요쪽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찍어주게 강제되도록 돼요. 그래서 혹시나 옵션을 중형 주얼에서 하나를 사용하게 된다면 네 개짜리와 다섯 개짜리 중에서는 네 개짜리 쓰셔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솔직히 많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는 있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고, 예외적으로 중형 스킬군 주얼도 여섯 개짜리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뒤에서 실제로 가격이나 내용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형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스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다 사용을 합니다. 요 세 개짜리 쓸 경우에는 이 소형 스킬군 주얼에서 쓰는 효과를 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흔히 뭐 카오스 저항이라든지 뭐 저항, 아니면 생명력, 애실 그런 것들을 챙길 때 좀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소형은 다 사용을 한다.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고요. 요 밑에는 어 혹시나 초보분들 입장에서 조금 어려우면 어 모르셔도 큰 문제는 없지만, 이 내용을 모르시면 간혹 나에게 큰 돈이 될 수 있는 물건이 들어왔지만 알아보지 못하고 헐값에 처리하거나 상점에 팔아버리는 경우, 아니면 아예 줍지 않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은 일단은 그냥 패스하시고, 아니시면은 좀 기억해놨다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뭘 설명드릴 거냐면, 대형 스킬군 주얼 중에 여덟 개짜리 말고 열두 개짜리가 돈이 되는 경우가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딱 두 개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주문 피해 십 퍼센트 증가, 소환수 피해 십 퍼센트 증가가 붙은 팔십사 렙 대형 패시브 열두 개짜리는 큰 돈이 됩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보는 방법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설명만 드릴 거라서, 이렇게 대형 스킬군 주얼 중에 패시브 스킬 열두 개짜리를 보시면 주문 피해 십 퍼센트에 팔십사 렙이 붙어져 있으면 요게 이 점 오 액 정도 합니다. 실제로 스킬군 주얼 베이스 가격으로는 꽤 높은 편이에요. 이게 몇 개의 이제 특정 그 빌드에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가의 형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상 열두 개짜리가 돈이 된다는 사실을 모르시면 대부분 아마 열두 개짜리 안 줍고 그냥 버리실 겁니다. 근데 팔십사 레벨짜리는 돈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소환수 피해에 팔십사 레벨 열두 개짜리도 돈이 됩니다. 요것도 이액이 조금 안 되는 정도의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만 예외적으로 돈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환수 피해, 아, 소환수 피해, 주문 피해 이렇게 두 개만 머릿속에 좀 넣어 놓으시고 대형 스킬군 주얼에선 팔십사 렙일 경우에는 챙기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게 패시브 스킬 열한 개짜리로 가면 꽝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꼭 열두 개짜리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여덟 개짜리여도 아까 말씀드렸던 걔네들은 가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덟 개짜리에서는 더 도-, 돈이 되는 옵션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요거 열두 개짜리 꼭 챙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또 예외적인 경우는 뭐냐면 중형 스킬군 jewel 중에 여섯 개짜리인 경우가 돈이 되는 경우가 현재 두 가지 있습니다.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 요 증가 하나랑 지속 화염 피해 배율입니다. 요거는 이전에 오라 빌드를 해보신 분들은 어떤 건지 다 아실 거예요. 오라 빌드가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그 jewel이고요. 그리고 지속 화염 피해 배율은 이번에 뭐, 뭐 화염벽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점화 관련 비유, 빌드들이 사용을 하면서 아마 가격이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일부 사용을 하긴 했었는데 요게 생각보다 가격이 꽤 갑니다. 요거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중형에서 여섯 개를 잡고 보시면 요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는 팔십사 렙일 경우에 굉장히 크게 돈이 되고요. 팔십사 렙이 아니어도 오십 렙일 경우에도 돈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레벨에 적당한 정도의 베이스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섯 개짜리는 또 안 쓰고 그냥 버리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버릴 정도의 가격은 아니다. 주워다가 삼십 카 이상의 베이스 가격을 받을 수 있다. 요거 이, 어, 이해해 두시면 좋고요. 요런 거를 보실 때 또 하나 보시면 좋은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팔십사 렙이 제일 높은 게 아니라 육십팔 렙이 가격, 가장 가격이 높게 돼 있다라는 거는 육십팔 렙 옵션에 이 지속화염 피해 배율 옵션 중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옵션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것도 조금 이따 뒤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레벨대에 이 물건이 가격이 높은지 이런 것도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예외적인 경우, 패시브 스킬 열두 개짜리 팔십사 렙일 경우에 주문 피해, 소환수 피해 요거 꼭 넣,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중형 패시브일 경우에는 비저주 오라, 그 다음에 지속 화염 피해, 피해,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요 두 가지는 예외적으로 돈이 된다. 요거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런 것들 다 외우고 다니기 힘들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전에는 이게 안 됐습니다. 요게 닌자에 패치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전에는 거래소에서 일일이 확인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제는 PoE 닌자 사이트에서 요걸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요기예요. 그래서 요거 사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요거 사용법을 익히시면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요런 것들을 직접 확인하시는 것도 이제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오늘 요거 알아가시면 위의 내용들 요런 거 자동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 거세요. 그래서 요 활용하는 내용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PoE 닌자 사이트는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으니까 뭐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 아실 거고, 초보분들은 어 혹시나 아직도 모르신다면 요거 꼭 즐겨찾기 해주시면 좋습니다. 요 구글에 PoE 닌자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 요 밑에 보시면 여기 군주얼 항목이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여기서 대형, 중형, 소형 고를 수 있고요. 여기 패시브 숫자 고르실 수 있고, 요거, 어, 요 레벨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을 가정을 해봤을 때 제가 요 군주월을 주웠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요건 대형 스킬군 주얼이고요. 패시브 스킬이 열두 개짜리, 그리고 레벨이 팔십삼 레벨짜리 스킬군 주얼입니다. 근데 요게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방금 보셨던 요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대형 스킬군 주얼 선택하시고요. 아까 패시브 스킬이 열두 개였죠. 열두 개 선택하시고 레벨이 팔십삼 렙이라는 거는 칠십오 렙과 구십사 렙 사이기 때문에 칠십오 렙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팔십사 렙은 팔십사 렙만 선택하시는 거세요. 그래서 팔십삼 렙이었기 때문에 칠십오 렙을 선택하면 아까 보셨던 소환수 피해는 약 십 카 정도이기 때문에 베이스 가격이 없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신 겁니다. 두 번째 얘를 한번 확인해 보면 얘는 소환수 피해가 여덟, 아니, 패시브가 여덟 개짜리죠. 똑같은 옵션인데 얘를 한번 확인해 보면 이번에는 요 여덟 개짜리 선택하시고요. 얘가 레벨이 현재 요것도 팔십삼 렙이기 때문에 어, 칠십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걸 선택해 주시면 실제로 요거의 베이스 가격이 약 이백이십사 카, 아무 옵션이 붙지 않고, 그러니까 타락만 되지 않, 않은 상태에서 그냥 옵션이 아무것도 붙지 않아도 요 군주월로 받을 수 있는 가격이 요 정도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신 겁니다. 그래서 요 닌자 사이트를 요런 식으로 대형, 뭐 이 패시브 숫자, 레벨 요런 식으로 선택하시면 가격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설명해 드렸으니까 요거는 한번 시간 날 때 꼭 한번 해주, 해보시면 좋습니다. 요거 해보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요거 확인하신 다음에는 실제로 요 트레이드 눌러서 요 실제로 이 가격에 거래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요 가격에 맞춰서 요걸 올리면 됩니다. 판매하실 때는, 구매하실 땐 당연히 요거 구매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서 주의사항이 약간 있습니다. 어, 주의사항이 뭐냐면 많이 생각을 잘 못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요건 조금 강조해서 설명해 드리려는 건데요. 요 군주얼의 레벨에 따라서 붙을 수 있는 옵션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근데 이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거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대형 스킬군 주얼, 아까 대형 스킬군 주얼을 예를 들었을 때 어, 소환수 피해를 봤으니까 소환수 피해를 봅시다. 보시면 소환수 피해 옵션이 여러 개가 쭉 있는데 요 옵션들이 붙을 수 있는 요 레벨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레벨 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금 보시면 일 레벨로 돼 있는 요 옵션들은 아무 군주월에나 다 붙을 수 있겠죠? 그리고 오십이라고 써 있는 거는 오십 렙이 넘는 군주월에 붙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군주월이 오십 렙짜리라면 예를 들어서 육십삼 렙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육십팔 렙에 있는 옵션은 붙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아, 여기서는 많이 쓰는 옵션은 없긴 없네요. 음, 아, 포악한 이빨. 내가 포악한 이빨 옵션이 필요하다 라고 했는데 내가 육십삼 렙 대형 군주어를 가지고 아무리 카오스, 변화요, 수학 다 돌려도 요 포악한 이빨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포악한 이빨 옵션이 필요하시면 칠십오 렙 이상 되는 대형 스킬군 주얼을 구매해서 돌려야지 포악한 이빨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내가 원하는 옵션에 따라서 이, 이 뭐죠? 스킬군 주얼의 레벨을 꼭 확인하시고 작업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 의외로 잘 모르셔서 요거 설명해 드렸고요. 근데 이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레벨의 옵션의 레벨이 높지 않을 경우에는 이 아이템 레벨이 꼭 높을 필요가 없습니다. 요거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면, 이번에 제가 그 인퀴 씨오씨 build를 하면서 많이 사용했었던 군주얼이 요겁니다. 방패를 들고 있을 경우 공격 피해. 근데 우리가 제가 사용했었던 옵션이 뭐였냐면 요 오십 레벨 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요 정확한 보복, 요 치명타 증가되는 부분이랑 광분 조장에서 이제 공격 속도랑 피해 증가되는 요 내가 필요한 옵션들이 다 오십 렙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몇 레벨의 군주얼을 가져다가 작업하는 게 제일 좋냐면 오십에서 육십팔 레벨 사이, 그러니까 육십팔 레벨이 되지 않는 육십칠 레벨 이하 군주얼을 가지고 작업하셔야 내가 할 수 있는 옵-, 내가 원하는 옵션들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육십팔 렙이나 칠십오 렙, 팔십삼 렙짜리 군주얼을 가지고 작업을 한다면 내가 원하지 않는 이런 옵션들이 나올 가능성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경우의 수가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옵션이 만약에 오십 렙대라고 하면 육십팔 렙이 넘지 않는 군주얼을 가지고 작업하시는 게 이득이다. 이런 것들도 의외로 잘 모르셔서 하나 적어드렸습니다. 요것도 이해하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옵션의 레벨이 몇 레벨인지 꼭 확인하시고 군주얼 작업하시면 생각보다는, 어, 군주얼 옵션 작업하시기가 훨씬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하자면 요 닌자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군주얼 가격이나 기타 옵션들 종류 뭐 이런 것들 다 확인하시는 거를 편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랑, 특히 예외적인 가격에 이런 군주얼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꼭 확인하시면 좋다. 요게 이번 시즌이 아니라 다음, 다음 시즌에는 아마 내용이 바뀔 겁니다. 지금은 삼 점 일사 리그 기준이고, 그때는 똑같이 닌자 사이트에서 예외적인 경우를 확인해 놓으시고 이런 것들을, 어, 잊지 말고 꼭 주워서 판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 쭉 설명드렸고요. 오늘 내용을 다 알고 계시면 아마 스킬군 주얼 관련해서는 부족함 없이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강탈에서도 군주얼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요. 여러가지 군주얼 환영해서 나오는 경우에 꼭 주워서 가격을 확인해 보시고 좋은 가격에 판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